자, 삼각형의 내접원의 반지름의 길이. 자, 점 I가 삼각형 ABC 내심이고, 점 I가 삼각형의 내심이고, 삼각형 ABC 내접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R이라고 하면, 이게 R이라고 하면, 삼각형 ABC, 요 ABC의 넓이는 2분의 1 R 곱하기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 삼각형 넓이 구하는 공식이 뭐였어요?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이잖아. 그래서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인데 요게 3개가 되죠. 1개, 2개, 3개. 자, 그렇게 되면 이거 곱하기 이거, 이거 곱하기 이거 곱하기 2분의 1, 이거 곱하기 이거 곱하기 2분의 1, 이거 곱하기 이거 곱하기 2분의 1, 이거를 더하게 되면 요런 식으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알겠죠? 자, 그리고 문제를 한번 볼게요. 자, 오른쪽 그림에서 점 I는 삼각형 ABC의 내심이란다. 자, 선분 AB는 5cm, BC는 6cm, CA가 5cm이고 삼각형의 넓이가 12 제곱 센티미터일 때 삼각형 ABC의 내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란다. 됐죠? 자, 그러면은 요거 우리 이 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공식이 어떻게 된다 그랬죠? 요렇게 보면은 요거 밑변 곱하기 높이 하면 2분의 1이 되잖아. 그 2분의 1. 그 다음에 또 밑변 곱하기 높이하고 밑변 곱하기 높이 하면 2분의 1이 되니까 똑같이 요 R을 곱해야 되니까 2분의 1 곱하기 R 곱하기 얘네들 더해주면 되죠. 5 더하기 6 더하기 5는 됐죠? 자, 그러면은 이게 바로 12제곱 센티미터라고 했어요. 그러면 R은 24가 되죠. 이거 더하면은 16이네. 6분의 24가 되니까 자, 2분의 3 센티미터가 되는 거죠. 이렇게 구했다. 내용 쉽다.